2주 만에 뵙습니다. 예. 코로나19로 인해서 저도 이렇게 별 희한한 일을 많이 겪는다 이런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돌아보니 제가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집에서 주일을 보낸 게 처음인 것 같다 이런 생각합니다. 격리 잘 하고 왔습니다. 예. 릴레이로 지금 격리하고 있습니다. 격리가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하진이, 그 다음에 저, 또 저희 집사람 오늘까지 또 격리를 해야 됩니다. 격리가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격리가 안 되는 게 처음에는 마스크 두 개를 저도 쓰고 있었는데 같이 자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예. 예. 특별히 한 2주, 3주 전부터 우리 교회 숫자도 이렇게 예배 시간 숫자도 이렇게 우리 선후배 목사님들 다 이야기합니다. 폭삭 이렇게, <laughs> 폭삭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많이 줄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오히려 이제 그 확진자가 지금 30만을 넘어가면서 더 많이 이렇게 성도들의 숫자, 예배하는 숫자가 많이 줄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대한민국의 경제, 정치, 문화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근데 교회가 가장 많은 어려움을 또 어떻게 보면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어떤 모습이 될까 생각해 봅니다. 교인들의 숫자도 엄청 줄었고 실제적으로 교인의 숫자가 많이 줄므로 말미암아 재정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다 비상입니다. 모두가 이야기하는 게 플러스 재정된 교회가 우리 경북노회 안에 170여 개 중에 한두 군데 빼고는 다 마이너스 재정을 이렇게 맞이했다고. 다행히 큰 행사들이 없어서 그나마 유지하고 있다. 특별히 교회 빚을 많이 떠안고 있는 교회들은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이 현실입니다. 결국 재정적인 어려움과 함께 지난해에도 교회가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 노회 안에만 그렇습니다.
참 안타깝고 또 마음 아픈 일입니다. 오늘 제가 이 사순절 네 번째 주간에 헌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고린도 후서 이야기는 연보에 관한 이야기지만 헌금이라는 것은 결국은 희생, 섬김, 봉사와 같이 연관되어 있어서 혹이나 제가 헌금 이야기하는데 아, 목사님 헌금 이야기 잘 안 하시다가 또 뜬금없이 하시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성서적으로 헌금이 어떤 의미이고 그 성서적으로 특히 이제 고린도 후서를 통한 이 헌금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보고 또 우리 둥지교회를 위해서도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총동원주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되겠지만 교회 재정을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혹시나 마음의 상처가 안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오늘 본 말씀 보시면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헌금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씨앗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씨앗은 뭡니까? 씨앗은 심어야 되는 거죠, 그죠? 요즘 이제 지난주에 며칠 전에도 비가 왔고 지난주에도 비가 오고 또 다음 주에도 비가 오면은 봄비가 내리면 많은 농부들이 씨앗을 심죠, 그죠? 씨앗은 심는 것이다. 심어야 수확을 보고 열매를 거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두 가지를 주셨다라고 하는데 뭘 주셨냐 하면 먹을 양식과 씨앗을 주셨다. 심는 씨앗과 먹을 양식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먹을 것과 씨앗을 같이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겪으면 먹을 양식만 생각하고 씨앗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믿는 모든 사람에게 씨앗 플러스 먹을 양식을 같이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씨앗과 먹을 양식을 주셨습니다. 힘들다는 핑계로 씨앗마저 먹어 치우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 세대는 겪지 못했지만 보릿고개를 겪은 우리 선배님들, 우리 아버지 세대들, 그죠? 50년, 60년 전쟁 이후에 가장 고통스러울 때 이 보릿고개를 넘는 분들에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배를 움켜잡는 것이. 특히 자식이 배가 고파서 배를 잡고 있으면 그 가슴 무너지는 것은 어떻게, 흔히 이야기하는 말로 초급 목피로 연명할 정도로 그렇게 살았던 시절이 우리 아버지 세대, 우리 선배 세대거든. 그런데 그런 보릿고개 중에서도 아무리 먹을 양식이 없어도 씨앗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씨앗은 먹지 않았습니다. 배고프면 배고플수록 오히려 더 씨앗에 대한 강렬한 지켜야 된다는 강렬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야 자식들이, 식구들이 굶어 죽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가난할수록 어려울수록 씨앗을 잘 보관해 왔습니다. 그래야 올해는 좀 굶더라도 내년에는 굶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자는 배고프다는 핑계로 씨앗마저 홀딱 홀라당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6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둘 수밖에 없는 것은 자연의 법칙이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콩 심은 데 콩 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헌금이라는 것은 바로 씨앗이다. 씨앗. 어렵고 힘들다고 가난하다고 심어야 할 씨앗마저 먹어 치우지 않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다. 그래야 씨앗을 뿌리고 거둘 수 있으며 열매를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에 씨앗은, 헌금은 씨앗이라고 했는데 씨앗도 씨앗 나름입니다. 어떤 씨앗이냐 하면 10절과 11절 말씀을 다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셨다. 씨앗은 풍성하게 하시는 축복의 씨앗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신다. 헌금은 씨앗인데 풍성하게 하는 축복의 씨앗일 뿐만 아니라 <coughs> 축복의 씨앗일 뿐만 아니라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여기 보시면 풍성하게 하는 씨앗이고 넉넉하게 하는 씨앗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헌금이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에 먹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장 먹을 양식이 없어도 이것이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하는 씨앗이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 아픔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뭐 당장 쓸 생활비도 없는데 무슨 헌금입니까? 라고 물으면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오늘 본 말씀 고린도후서 8장에 보면, 9장 앞에 8장을 보면 <clears throat> 마게도니아 교회의 비유가 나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마게도니아 교회가 어떻게 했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많은 환난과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그들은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였다. 예루살렘에 가난이 들었습니다. <coughs> 기근이 들었습니다. 대환란이 있었습니다. 무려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예루살렘이 먹을 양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곳곳에 헌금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 교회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오늘 본 말씀 8장에 보면 많은 환난, 시련, 극심한 가난이 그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더 진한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그들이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넘치도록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수껏 해야지. 분수껏. 자기 형편에 맞게 분수껏 해야지. 힘에 지나치도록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것은 조금 저도 한번 의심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10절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 가난하고 환난 중에서도 힘에 넘치도록 하는 것은 왜? 바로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에. 헌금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 그것이 구제를 위해서 쓰이든 어디에 쓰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이지만 그것조차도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 하죠. 내가 십일조 하고 내가 하면 응? 다른 데 쓰여지는 경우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이거 선교나 구제에 좀 쓰여주면 좋겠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다른 데 보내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자체가 이미 축복의 씨앗이라고 많이 생각합니다. 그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3년 동안 하시면서 칭찬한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과부의 두 렙돈을 보시면서 너무너무 칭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한 이유는 그것이 그의 마지막 돈이었기 때문에. 야, 니 뭐 먹고 살래? 왜 그러냐라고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헌금을 왜 그렇게 하냐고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헌금 행위의 모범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게 주님이 칭찬하신 거예요. 헌금은 가난하든 부자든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축복의 씨앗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넉넉하게 하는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그렇죠? 갈릴리 바닷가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벼룩이 간을 빼모야지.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자, 며칠째 지금 갈릴리 바닷가에서 5,000명이 며칠째 굶었어요. 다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어린아이 하나가 도시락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 그것마저도 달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강제로 뺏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아 거를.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성희가 이제 아장아장 걷고 이제 리안이가 아장아장 걷는데 딸랑 까자 하나 그거 이제 다 하나 있는데 그거 뺏는 것과 뭐 달라요? 그죠? 이거밖에 없는데 아는 굶으면 안 되잖아요. 어른들은 며칠 굶어도 살아갈 수 있지만 애는 굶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 도시락마저 달라고 합니다. 오병이어는 정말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의 한 끼 도시락인데 그것마저도 주님이 요구하셨습니다. 그 소년이 주님께 다 드렸을 때 그 오병이어가 기적의 씨앗이 되었고 5,000명이 먹고도 남고 12강줄이나 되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축복의 씨앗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축복의 씨앗이었어요. 우리는 열왕기 하에 4장에 나오는 엘리사의 기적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과부의 기름을 채운 엘리사의 기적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통에 밀가루가 다 떨어졌어요. 딱 한 끼 먹을 밀가루 있어요. 병에 기름이 딱 없었어요. 이제 밑바닥이었어요. 요걸로 떡 구우면 끝났어요. 마지막 남은 한 줌 가루와 기름 한 홉으로 떡을 구워 먹고 먹고 죽자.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난다. 뭐 농담이고 어쨌든 마지막 이 한 끼 먹고 우리 죽자. 아들과 함께 떡을 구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엘리사가 딱 나타나서 뭐라 그랬냐면 그거 내도 나를 위하여 떡을 굽어 달라고 합니다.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엘리사가 와서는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쳤습니다. 떡을 구워서 엘리사에게 드렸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과부와 아들이 굶어 죽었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엘리사가 떡을 받아들고 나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네 방네 다니면서 빈 그릇을 다 모으고 빈 병 다 가져오라. 빈 병마다 기름이 채워지고 그리고 다니면서 그 빈 그릇마다 밀가루가 채워졌다라고, 가루가 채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헌물은 축복의 씨앗입니다. 심고 뿌리면 반드시 풍성한 수확을, 열매를 거두는 줄 저는 믿습니다.
절대 어렵고 힘들고 시험에 들었다고 씨앗까지 씨까지 먹지 않아야 됩니다. 헌금은 보통 씨앗이 아니라 축복의 씨앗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즐겨내심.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마라. 하나님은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축복의 씨앗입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1차적으로 축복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께 드림이 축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 한번 생각해 보면 신앙의 씨앗이 헌금입니다. 헌금과 신앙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헌금과 신앙은 반드시 정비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헌금 안 한다고 신앙이 없나? 아닙니다. 헌금을 적게 하면 믿음의 분량, 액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 오해하지 마십시오. 헌금을 안 하면 믿음이 적은 겁니다. 헌금 수준을 보면 믿음의 수준이 딱 그 모양입니다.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누구나 자기 신앙만큼 헌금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잣대가 주일 성수보다 더 정확한 자세가 바로 헌금입니다. 혹시나 상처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헌금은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말로 하는 신앙 고백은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헌금은 절대 속임수가 없습니다. 내가 오늘 헌금을 이만큼 드렸다면 그것이 나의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끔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삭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까요? 아브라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삭이었습니다. 자기 생명보다 100배 더 귀중, 내 생명 100번 죽어도 이삭은 살아야 됩니다. 그게 아브라함에게 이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삭을 바치라고 하면 아브라함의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인간성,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 모든 것이 이삭을 바치느냐 바치지 않느냐에 따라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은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삭을 바치느냐 바치지 않느냐에 따라서 꼼짝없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요구에 서슴이 없습니다. 망설임이 없습니다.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튿날 곧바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자기 생명보다 100배, 아니 모든 걸 쏟아부어도 더 소중한 존재 이삭이지만 그 이삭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하다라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겁니다. 지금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삭이 아니라 돈을 요구합니다. 적나라하죠. 제가 오늘 돈이 우리에게 이삭이기 때문에, 물질이 우리에게는 이삭이기 때문에, 돈에 가장 약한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돈이라고 하면 목숨까지 거니까, 그리고 헌금을 통해서 우리 모든 것이 다 확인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물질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첫 월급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평생의 월급을 모두 받는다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고 종종 첫 월급은 하나님께 몽땅 드려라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또 제자들 중에서도 그렇게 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월급, 그 첫 월급을 몽땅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평생의 모든 월급을 다 받으시는 것과 똑같은 흠향하시는 겁니다. 11조가 바로 그런 겁니다. 내 수입의 10분의 1이 아니라 10분의 2, 10분의 10이 11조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 11조입니다. 내 모든 수입과 내 모든 소유가 내 목숨, 내 심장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11조로 고백하기 때문에 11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불평하는 모습 속에서 신앙의 모습을 봅니다. 축복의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면 물론 그 아픔과 마음을 이해하지만 앞뒤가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생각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헌금하지만 헌금해야 믿음이 또 생긴다. 믿음이 있어야 헌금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헌금을 제대로 해야 믿음이 성장하고 자란다는 것이. 우리 교인 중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11조를 철저하게 또 감사헌금을 잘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가끔 신앙 고백을 제가 듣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넉넉하게 채워주시더라. 여러분, 헌금은 믿음의 씨앗입니다. 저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신앙을 되짚어 보면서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부끄럼이 없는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다. 사순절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의 헌신을 다짐하지만 오늘 우리의 삶의 십자가는 내 삶에 얼마만큼 하나님을 드림에 있어서 부끄럼이 없느냐는 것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하면서 잘하시는 분은 더 잘하시고 지금까지 조금 부족했다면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해서 한번 믿음을 성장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삶을 살아 우리 둥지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